해주는 일인데, 제 생각에는 뭐 우리 조동화 선생님이나 노준 선생님이나 정경화 선생님이나 이게 가까이 늘 만날 수 있는 분들이 그냥 오늘 사인 좀 해주시고 이렇게 가시면 안 되겠나 싶어서 그렇게 성명위원으로 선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다른 얘기 없으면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시간이 오늘 정 선생님 어떻습니까? 좀 많이 지체됐습니까? 한 시간 됐습니까? 그러면 제가 하는 요 회의는 일단락을 지우겠습니다. 의결사항은 일단락을 지우고 우리 다시 이제 정경화 선생님한테 마이크 넘겨서 오늘 우리 이제 멀리서 온 분들이나 혹시 기다림 없이 이 의견을 좀 피력해 주실 분들 계시면 뭐 아니면 축사나 격려사라도 듣도록 하는 그런 순서를 갖겠습니다.
이에 앞서 마이크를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laughs> 이런 실수를 잘못 읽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사회를 제가 본 지가 벌써 20년이 다 돼가는데 오늘 이렇게 어마어마한 호텔에서 하니까 제가 이렇게 실수가 막 나옵니다. <laughs> 네, 이사장님 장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저마다 패기찬 출항에 붙이는 남다른 각오와 축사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여기서 제가 두 분만 모시고 간단한 축사를 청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경주에서 오신 조동화 선생님. 예, <laughs> 앞으로 잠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주에서 온 조동화입니다. 저를 감사로 앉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가 두 번 들어가네요. 전에 제가 그 미국의 제일 뚱뚱한 그런 사람이 걸음도 못 걸어 다니고 이런 사람이 이제 그 침대에 누워 있기만 하고 몸무게가 아마 내 기억에 한 500kg 가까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하는데요. 뚫고 내려갔다는 그런 그 병원에 가기 위해서 창문으로 그렇게 뚫고 나갔다는 그런 보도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 민회장님 인근에서 생활하면서 그동안에 귀로 들은 그런 얘기들도 많은데요. 이게 이제 오늘 국제시조협회가 이제 창립되었잖아요. 창립되었는데 사실 이제 한국시조시인협회는 너무 거대한 단체잖아요. 거대한 단체니까 이게 식물인간처럼 무엇을 한번 진취적인 뜻을 가지고 움직여보려 해도 그 상태로는 움직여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가벼운 몸이라야 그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래 이제 오늘 국제시조시인협회 창립도 그런 차원에서 시조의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그런 마당에서 이제 그 지혜를 짜낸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로서 이제 제동도 걸겠지만은 적극 이사장님 하는 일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되었으면 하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 이게 이제 창립 총회에서 멤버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새로운 이제 세상으로 가는 그러한 견인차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역할들이라고 볼 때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의 그 위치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적극 그 이사장님 뜻을 받들어서 이 회가 성공적인 그런 사업들을 수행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호소하면서 오늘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저희 시조단에서는 많은 분들이 지금 축사하실 분이 계신데요. 그래도 다른 장르에서 한 분 꼭 모셨으면 좋겠는데 어떠세요, 유장식 선생님? 한 말씀 간단하게 해주실 수 없으세요? 예, 지금 모두 좀 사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그 며칠 전에 우리 정경화 선생님으로부터 문자 메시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근데 그 메시지 내용이 국제시조협회 창립 모임인데 참석할 수 있느냐 하는 그 가부를 이제 묻길래 제가 좀 망설였다 했습니다. 그것은 <clears throat> 저는 뭐 시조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시조에 대해서 여타 어떤 그런 뭐 상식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국제시조협회 창립에 제가 참석할 수 있겠나 하는 그런 의아한 생각을 갖고 있었더랬습니다. 그러던 참에 제가 민회장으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그 전화 내용은 조금 전에 우리 민회장님이 줄곧 설명하신 그러한 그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어떤 그 예술의 어떤 행위 자체가 좀 새로운 어떤 그 패러다임을 갖고 서로 예술인들 간의 어떤 공유하면서 어떤 창작 생활을 하는 것이 뭔가 이 시대에 맞춰가는 그런 예술인의 어떤 상이 아닌가 그런 그 취지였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전에도 제가 어떤 그 민회장님과의 어떤 여러 번 만남에서 이러한 그 새로운 어떤 그 예술인들의 어떤 그 단체가 필요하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나눠드렸습니다. 그런 것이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이러한 그 단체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clears throat> 정말 참 그 새로운 저희들이 정말 물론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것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단계에 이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제 이 단체가 정말 그 처음 뜻한 대로 성공적인 어떤 그 하나의 어떤 예술 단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부연해서 드리고 싶은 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이 명칭 자체가 국제 시조 협회라 하는, 그래서 그 시조라는 그 단어에 일반 그 예술인들이 이렇게 함께 참석한다 하는 것이 조금은 좀 어색한 감이 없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취지의 찬동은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만은 명칭에 시조에다가 어떤 예술을 하는 글자가 하나 더 들어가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도 아울러 한번 해봅니다. 그것이 뭐 가능하다면은 명칭이 그래 되면은 여기 분과에 보니까 시조예술분과가 있길래 그런 것을 하는 것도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번 이 단체가 앞으로 계획한 그런 내용보다 더 발전적이고 새로운 어떤 예술단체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유장식 선생님 감사합니다. 마치고요. 다시 또 이사장님 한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사실 창립총회 이제 총회의 이 의결 사항들을 진행해 나가는 이거는 의사봉을 들고 이제 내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일이고, 또 우리 이제 기탄 없이 의견들을 많이 나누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또 좀 많아야 되는데 그런 시간적으로 지금 오늘 그렇게 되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나 오늘 왔다 간 분들이 최소한 아까 38명, 늦게 39명이 왔는데 이야기하고 사적으로도 뭐 시조라는 이름에 조금 이렇게 낯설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뭐 충분히 감지합니다. 그런데 이번 하여튼 경우는 제가 원래 하여튼 시조 대회 하는 데까지는 하여튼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를